모델 박미양님, 오늘은 뭘 보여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어, 겨울이 되면은 김장이, 새로운 김장을 하고 나면은 또 묵었던 묵은지가 있잖아요.
음. 네.
그러면 냉장고가 굉장히 복잡해져요.
네.
그래서 새로운 김치가 나오면 그게 훨씬 더 맛있고, 묵은 김치는 전에 거는 잘 안 먹게 돼서 냉장고만 차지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근데 물론 오래된 묵은지는 또 일부러 또 묵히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우리 집에도 아, 이렇게 묵은지가 있어요. 근데 좀 오래됐어요. 보통 한 이, 삼 년 된 거거든요.
네.
어, 그런데, 어, 이거를 가지고, 어, 오늘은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담백하고 시원한, 아, 묵은지를 제가 일단은 씻어가지고, 아, 이거를 지져 보려고 하는데, 양념이 좀 아깝긴 하지만은, 근데 이거는 이제 좀 씻어내고, 아, 하얗게, 아, 묵은지를 어, 한번 지져 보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이렇게, 네.
일단은 씻은 물을 버리지 말고 제가 농업적으로 이용을 할 테니까 네, 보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씻은 물은 또 이렇게 제가 모아놨어요.
네.
나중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하수구로 들어가서 좋을 거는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모았습니다.
네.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소금기가 있고 양념이 들어있는 물을 하수구로 흘려보내는 것보다는 농업적으로라도 이용하면 좋겠지요.
네. 자, 이렇게 이게 잘 익어가 숙성이 잘 돼서 굉장히 부들부들 하면서도 또 먹으면 아직까지도 이게 또 아삭아삭해요.
음, 그렇군요.
네. 이제 친정 엄마가 담아서 주신 건데 제가 이렇게 묵혀놨다가 <laughs> 어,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 집에 가끔씩 손님이 오셔서 이거를 드셔보고 나서 집에 가서 해보니까 잘 그 맛이 안 난대요.
음.
그래서 말로만 제가 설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오시는 분들이 맛있다고 어떻게 하느냐고 물어봐서 제가 오늘은 상세하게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재료가 아무것도 많이 필요하지는 않아요. 여기에 어, 멸치랑 다시마,
음. 멸치랑 다시마, 파와 마늘 정도가 있네요. 네.
네, 그리고 아, 들기름이 좀 필요해요.
들기름, 네.
네, 들기름이 필요한데 먼저 이 멸치를 약간 비린내를 제거해 주기 위해서 기름이 없는 프라이팬에 살짝만 볶아주시면 쏙, 네, 네, 살짝 볶아줍니다.
멸치를 기름을 두르지 않고 그냥 네, 살짝 볶아줍니다.
네, 아침에 제가 이 멸치똥을 제거하고 머리랑, 음, 몸통만 가지고 이제 이렇게 마당에서, 음, 제거를 해놓고 고양이 먹으라고 이제 그 다시물 우릴 때 나오는 멸치랑 멸치똥이랑을 그릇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또 요 주변에 있는 고양이들이 그거를 먹으러 와요.
음,
그래서, 음, 가끔씩 뭐 고양이 얼굴도 보고 <laughs> 그러네요. 근데 우리는 또 고기를 많이 안 먹고 이러니까 고양이나 개들이 먹을 게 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렇군요. 음,
자, 이제 대충 볶아졌는데요.
네,
여기에다가 자, 먼저 이 냄비에다가요, 다시마를 이렇게, 에, 깔아주세요.
네,
다시마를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그냥 멸치를 다 부어주세요. 이렇게 다 부어주시고 이제 사실 요것만 해도 괜찮아요.
네.
근데 이 파를 조금 넣어 볼게요. 파랑 이 마늘은 나중에 건져서, 어, 먹으면 되니까 마늘이랑을 딱 넣고 그 다음에 이 김치를
어, 김치는 썰지 않고 그냥 넣나요?
네, 통으로 이렇게 넣으면 돼요.
음, 네. 음, 잘 씻은 김치를 통으로 넣어주고, 네.
이렇게. 네. 네. 그 다음에 제가 받아놓은 그냥 물로 해도 되거든요.
네.
물로 해도 되는데 여기다가 저는 쌀뜨물을, 어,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음, 평소에 받아, 받아두었던 쌀뜨물을 네, 함께 사용하면 훨씬 더 맛이 좋아지겠네요.
자, 네. 네. 그 전에 들기름을 좀 부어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들기름은 어느, 어느 정도 넣으면 되나요?
한 두 스푼 정도 넣고, 네, 이거를, 어, 볶아서 하셔도 되고, 근데 전혀 상관이 없어요.
두 스푼 정도? 음, 음,
이렇게 해서 푹 끓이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로 그냥 부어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오늘은 쌀뜨물로, 어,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되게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붓고 나서 그냥 푹 끓이면 돼요. 그러면 굉장히 시원하면서 또 아삭아삭한, 어, 이렇게 잠길 정도로 푹 부으셔도 돼요.
네.
잠길 정도로 부어가지고, 네, 네.
맹물도 괜찮지만 쌀뜨물 같은 좀 더 다른 물을 넣어도 되고, 어, 약간 잠길 정도로 부어주시면 된다.
자, 이제, 음, 뚜껑을 덮고, 음, 끓여 보겠습니다.
네.
제 김치가 묵은지가 잘 익었는지 한번 볼게요. 어, 한 번 정도 이렇게 위아래를 뒤집어 주시면 훨씬 좋아요. 자, 위에 거를 밑으로 가게 하고 이것도 이렇게 뒤집어 볼게요. 자, 국물이 굉장히 뽀얗게 우러났죠? 다시마의 그 감칠맛과 멸치의 또 구수한, 어, 그 맛이 우러나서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어요. 보기에는 굉장히 쉽고 또 별 맛이 없을 것 같지만은 너무 담백하고, 어, 맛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냉장고에 있는 묵은지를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물이, 어, 국물이 요거보다 조금 더 줄어들면은, 어, 이제 완성됩니다. 아, 김치찜이 다 되었는 것 같습니다. 물도 적당하게 졸았죠. 어, 너무 맛있게 잘 되었는데 제가 한번, 어, 썰어 보겠습니다. 이제 끄고, 와, 여러분들 집에 있는 그 배추가 묵은지가 한번 씻고 나서 드셔보시고, 만약에 짜다면은 물에다가 한 삼십 분이나 뭐 그 정도 담가놨다가 해도 전혀 괜찮거든요.
네.
자, 이렇게, 어, 완성이 되었고요.
음, 벌써 맛이 아주 맛과 향이 나고 있네요.
맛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어, 제가 또 한번 이렇게 아까 <laughs> 넣었던 마늘도 건져 가지고 어, 또 같이 드셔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통깨도 살살 뿌려주시고요.
음, 좋은 작품이 되었네요. 음,
<laughs> 그 다음에 하나는 제가 썰어 볼게요. 자, 칼도마에 이렇게 자, 원래 찢어서 그냥 드셔도 되고 이렇게 썰어서 드셔도 됩니다. 또 약간 새콤달콤한 맛을 원하신다면은 여기다가 약간의, 어, 물엿이라든지 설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어서, 어, 드셔도 또 괜찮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여기다가도
아, 맛있는 향이 나는 바람에 입안에 침이 가득 고였어요.
네. <laughs> 자, 여기에 어머, 제가 여기서 이러면 되나? <laughs> 여기 제가 밥 해놓은 게 있거든요. 이게 제가 돼지 감자밥을 이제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에다가 음, 오늘 앉지 않고 이거를 위에다가 <laughs> 얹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있겠죠? 음, 제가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laughs> 담백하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 이 재료를 가지고 밥이랑 같이 드셔도 되고, 음, 김밥을 활용하셔도 돼요. 김밥에다가 이거 한 줄을 썰어서 쫙 넣어가지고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고 밥에다가 참기름, 소금 해서 이렇게 딸딸딸 묻혀가지고 김치 하나 쫙 깔아서 말아서 드시면은 깔끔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음, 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지금까지 묵은 김치로 맛있는 요리를 해주신 농부모델.
예, 박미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